세나개를 찾아온 아주 이상한 개 한 마리. 모두를 공포에 떨게 만든 그 이름, 덕구. 아무도 통제할 수 없는 무시무시한 녀석의 공격성.
아, 나 겁나 죽겠어, 키우는 게.
정말 이해하기 힘든 정상적이지 않은 공격성.
시한폭탄 같은 덕구와 공포에 질린 가족들. 그리고 그 누구도 예상 못한 녀석의 기습 공격. 과연 그날 덕구네 집에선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모두를 혼비백산하게 만든 녀석의 실체, 지금 공개합니다. 촉촉한 여름비가 내리던 어느 날, 이번엔 또 어떤 녀석을 만나게 될까요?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찾아간 제작진. 세나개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들어오시면 문을 네. 바로 닫아야 돼요. 덕, 네, 덕구 뛰쳐나가가지고.
아, 문을요? 아, 뛰쳐나오나요?
네.
제가 덕구예요?
네.
개가 안 보인다 했더니 여기 있었네요. 덕구 안녕.
되게 네, 착해 보이는데요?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거예요? 괜찮아, 덕구.
그러게요. 얌전해 보이는데.
앉아. 기다려, 덕구. 기다려. 열어도 돼요? 열어도 돼요?
당연히 열어줘야죠. 그런데 어머님 표정 어디 불편하세요?
괜찮은 거죠?
옳지.
드디어 밖으로 나온 녀석의 반응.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제작진을 살펴보는 게 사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오늘 제대로 찾아온 거 맞나요? 뭐 어쨌거나 반갑다 덕구야. 가족들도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붓해 보이는 세 가족. 덕구가 이 집의 막내네요.
소나기까지 신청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너무 물어요. 만질 수조차 없이 그냥 물고 밤새 잠도 못 잘 정도로 예민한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덕구가.
착해 보이기만 하는 이 녀석이 예민함의 공격성까지 장착한 문제견이라니. 일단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겠죠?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 보호자가 줄을 잡고 있는 동안 촬영 준비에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이때 제작진을 향해 갑자기 으르렁대는 덕구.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은데요. 그러더니 급기야 꼬리를 물고 돌며 성질을 부립니다. 예, 열받아. 왜 돌아버려? 야! 꼬리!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얌얌 줄게. 덕구 얌얌 줄게. 덕구 얌얌. 덕구. 여기.
엄마 그거 사료, 사료잖아.
여기 우리 우리 덕구야. 덕구 얌얌. 덕구 얌얌.
그 움직이, 움직이지 마세요, 그냥.
덕구야 얌얌. 덕구 얌얌 줄게. 아.
어머님이 사료 대신 간식을 꺼내들자 그제야 방에서 나오는 덕구.
덕구 일로.
간식에 정신 팔린 틈을 타 겨우 녀석을 격리시켰는데요.
옳지 잘했어요.
할 일을 했을 뿐인데 봉변당한 제작진 많이 놀랐겠습니다.
됐어요. 가뒀어요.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가뒀어.
난 뭐. <laughs> 뭐 했다고? 아, 왜? 아니, 먹을 것 쪽에 있어서 그런 거야.
아니, 얘가 순간적으로 그냥 저런다니까.
응. 이유, 이유가 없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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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둬서.
화가, 화가, 화가 난다. 방 안에 갇힌 탓일까요? 또다시 심기 불편해진 녀석. 오늘 촬영 역시 만만치 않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대체 녀석의 문제가 무엇인지 일상을 찬찬히 살펴볼까요? 바깥은 아직 어두운 이른 새벽. 가장 먼저 일어난 분은 어머님이십니다. 아유, 우리 어머님 많이 피곤하시죠? 잠도 덜 깬 채로 덕구방으로 온 어머님.
안 잤어?
녀석의 안부부터 살피는데요.
나올까? 기다려.
뒤이어 일어난 선영 씨도 덕구부터 챙깁니다. 간밤에 방 안에서 답답했을 녀석을 위해 안전문부터 열어주는데요.
옳지.
푹 잘 잤는지 다행히 덕구 컨디션도 좋아 보이네요. 아침마다 덕구가 제일 먼저 하는 일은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간식 타임.
돼요. 덕구 빨리.
옳지. 하이파이브도 두 손으로 해주고.
매일 아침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놀아준답니다.
돼요. 하이파이브. 아이고, 잘했어요.
옳지.
다음 일과는 뭔가요?
비 올 때도 이렇게 나가요?
예, 예.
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다 나가야 돼요.
아, 그래요? 항상 나가요?
네. 네.
바로 덕구가 가장 좋아하는 산책.
일로 와, 일로 와.
야, 이 녀석 빨리 나가고 싶은 모양인데요.
뒤로 와, 뒤로. 나갈 때는 아예 안 치고 좀 진정시킨 다음에 나가요. 뒤로 와, 뒤로. 덕구.
그런데 바로 그때 갑자기 이빨을 드러내며 으르렁대는 덕구.
덕구 앉아. 너 못 나가게 할까 봐. 덕구야, 오야 가자. 오야 가자. 앉아. 덕구 앉아. 덕구 앉아.
화가 풀리지 않는지 선영 씨를 똑바로 보며 으름장을 놓습니다.
일로 와.
안 돼, 줄르면 달려들지, 다.
덕구 앉아.
예민해진 덕구를 달래기 위해 결국 간식을 꺼내드는데요.
덕구 앉아.
기다려. 응, 옳지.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간식으로 진정시킨 후에야 겨우 출발하는 보호자들. 야, 산책 한번 나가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내가 잡고 있을게.
그렇게 어렵사리 시작된 빗속의 산책. 나오기 전엔 성질 부리더니 이 녀석 언제 그랬냐는 듯 산책 잘하는데요. 이때 걸음이 빨라진 덕구. 어딜 그리 바삐 가나 싶었는데 화장실이 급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덕구야, 너 많이 참았구나. 아유, 이 보는 내가 다 시원하네. 덕구를 위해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한 시간씩 늘 산책을 한다는데요. 나오면 이렇게 잘 걸을 거면서 아깐 대체 왜 그리 화를 낸 건지. 이 녀석 무슨 마음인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치치치.
산책을 마치고 돌아온 덕구와 가족들. 빗길을 걸은 탓에 바닥이 덕구 발자국으로 금세 더러워지고 말았습니다.
물 마셔.
우리 어머님은 들어오자마자 바로 바닥 청소부터 하시네요.
또 한번 발을 닦아보시는 게 낫지 않아요?
무서워요. 확, 확 와요. 제 만지다간 죽음이. 이렇게 한번 물으면 안 놔줘갖고.
그 사이 덕구에게 입마개를 시도해보는 딸 선영씨. 입마개를 채운 뒤 녀석의 젖은 발을 닦아주려는 건데요.
난 무서워서 못하겠다. 나 진짜 무서워.
가족들이 이렇게나 덕구를 무서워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자고 있는데. 그래갖고 내가 이불 갖다 이게, 이게 애를 덮으려고 그러다가 손을 한 거라고.
이제 누워있는데 제가 얘가 만져달라고 배 쪽으로 얼굴을 막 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얘가 있다는 생각을 막 못하고 긁, 긁은 거죠. 간지러워서. 근데 갑자기 얼- 얼굴이랑 손이 닿으니까 놀래가지고 물고 이제 그 다음 제가 도망가려고 이렇게 하니까 이쪽 손 보여가지고 또 이렇게 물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동안 으르렁대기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여러 번 가족들을 물었다고 하는데요. 물린 상처가 한두 개가 아닌 상황. 어우, 정말 심각하네요. <gasps> 오, 다 패였어, 살이. 이렇게 여러 번 물리다 보니 두려움과 불안감이 높아진 보호자들. 어느새 덕구는 가족 모두에게 공포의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다 좋아질 줄 알았어요, 진짜. 훈련소만 갔다 오면은 아, 안 물겠다. 이렇게 다, 다 좋아질 줄 알았는데 와, 며칠 만에 바로 막 물리고.
문제 해결을 위해 덕구를 훈련소에 보내기도 했는데요.
그동안에도 매주 한 번씩 면회를 가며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길어봤자 삼 개월이겠지 이랬는데 삼 개월까지도 뭐 선생님들이 덕구가 아직 그렇, 저러니까는 육 개월 막 계속 좀 갔다 와서 너무 저러니까.
장장 구 개월간의 훈련소 생활 후 오히려 입질이 더 심해졌다는 덕구. 이젠 목줄조차 풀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발을 못 만지니까 지금 발톱도 못 깎잖아요.
발톱 깎은 지 얼마나 되셨나요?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이 년 넘었지. 이 년 넘었어요.
거기다가 간식을 놓고 지가 하도 긁어대니까 이게, 이게 막 탄내가 나더라고요. 그죠? 그 정도로 긁어대서 그거 저, 저 간식 먹으려고. 그 다음에 또 했더니 안 해.
아무도 녀석을 만질 수 없어 기본적인 관리 자체가 불가능한 상태인데요.
나는 저, 저 주사 안 맞은 게 그것 때문에 그게 최고 걱정이에요.
우리가 만져가지고 케어가 되니까, 되는 상태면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전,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못하니까는 더 걱정을 하는 거예요.
가족들의 근심은 깊어져만 갑니다.
이따가 꺼내.
그날 오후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바로 딸 선영 씨의 남자친구입니다. 오? 덕구랑 친한 것 같은데요? 녀석도 꼬리까지 흔들며 반겨주네요. 남자친구분을 꽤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된 거죠?
저희 둘이.
같이 데리고 왔어요.
네. 아기 때.
아하, 두 분이 함께 덕구를 입양하셨군요. 여자친구네서 돌보고 있지만 한 가족처럼 덕구를 아낀다고 합니다.
보통 제가 먼저 퇴근하는 시간이 빨라서 먼저 산책해주고,
집이 다, 다른데도 매일매일 와서 산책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사료 떨어졌으면 사료 사주, 사주기도 하고.
덕구 역시 그런 남자친구 경희 씨를 잘 따르는 모습이네요. 그럼 가죽까지 무는 이 녀석을 경희 씨라면 잘 제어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동안 모녀의 상처를 보면 마음이 안 좋았다는 경희 씨. 오늘 특별 미션을 수행하려 한다는데요. 남자친구의 특별 미션은 바로바로
기다려.
덕구에게 입마개 채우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거 껴도 숨 쉴 수 있어, 덕구야.
녀석의 반응은?
어, 씨. <laughs> 봤어?
일 차 시도 실패. 다음은 선영 씨의 재도전. 아, 이거 어째 예감이 안 좋은데요. 역시나 짜증 폭발해버린 덕구. 아우, 이 승질이 보통이 아니네요. 어우, 저 이빨 봐.
못하겠어요. 무서워요. 아, 나한테만 더 그러는 것 같아.
입마개는 채우지도 못하고 돌아가는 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보호자들만 애가 탑니다. 만지질 못하니 덕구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 답답하기만 한데요.
뭐 어디 누구 주고 뭐 그런 생각은 안 해봤, 그냥 말로만 그러지 안 해봤는데 마음 한켠에 여기가 뭐가 묵직한 게 얹혀 있어갖고 이게 항상 이렇게 인상 쓰고서.
음, 대안이 달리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렇다고 내다 버릴 수도 없는 노릇이고 저희가 책임감을 갖고 키워야 되는 건 맞는 네.
너무 비싸니까. 당연한 거니까.
뭐 딱히 아직까지 판단 내려선 게 없어요.
덕구에게도 가족들에게도 참 쉽지 않은 매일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터져나온 비명소리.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손쓸 틈도 없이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진 사고. 덕구가 난데없이 제작진의 발을 물어버린 건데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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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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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빠 가만히 있어. 좀 진정할 때까지 딴 데 눈 마주치지 말고.
누구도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
일로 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당황한 보호자.
가자, 일로 와.
서둘러 살살 달래며 덕구를 떼어놓습니다.
일로 와, 빨리 가자. 오야 가자, 오야 가자. 어디 올리셨어요? 발?
달리 피할 곳도 없었던 상황.
방에도 이제 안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언제 또 돌발 행동을 할지 몰라 덕구를 방 안에 격리시킨 후 서둘러 물린 상처에 응급처치를 합니다. 아유, 많이 아프시겠어요. 피디님 어떡해요.
그냥 여기 들어가시다 그러신 거죠?
네, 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
갑자기 진짜.
우선 촬영은 여기서 중단. 상처가 어느 정도인지 정확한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곧장 가까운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고에 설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했는데요.
그런 애들은 한 번 물고 나면 훨씬 더 예민하게 굴고 공격해요. 지금 당장 촬영 다 접으시고 절대 가까이 가지 마세요.
물린 상처를 확인한 설 전문가의 충격적인 답변. 과연 덕구네 가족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통제 불능, 예측 불허. 가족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녀석의 공격성. 그리고 사상 초유의 돌발 사태. 세나개를 뒤흔든 역대급 문제견. 덕구는 개과천선할 수 있을까요?